여러분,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사랑하는 아티스트 김호중의 빛나는 순간입니다. 최근의 세계는 그의 명성 있는 신년 콘서트에 대한 그의 출연을 기대하고 흥분하며 떠들썩했습니다. 이 이벤트는 문화, 체육, 관광부의 후원으로 진행되며 그의 특별한 참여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헌신적인 팬들부터 항상 지켜보는 미디어까지 모든 눈은 김호중을 향했는데 그는 그를 다른 사람들과 구별짓는 따뜻하고 친근한 매력으로 모두를 매료시키며 장소로 향했습니다. 김호중이 그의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는 존재감으로 장소를 빛내는 순간 독특함과 비교할 수 없는 흥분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그의 인물만큼 화려한 호위 차량에 타고 도착하고 레드 카페트에 발을 디뎌 이벤트의 웅장함과 웅대함을 더했습니다. 그가 젊은 여성과 손을 잡고 입장하는 것을 본 참석자들의 호기심이 높아졌습니다. 속삭임과 추측이 돌기 시작했을 때 김호중의 매니저는 그 여성이 그의 보조인이며 손잡기는 단지 친절한 도움의 표시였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추측을 가라앉혔습니다. 김호중의 관객과의 소통은 진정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팬들, 항상 그의 커리어의 중심에 있던 그들과의 연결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무대에서 그는 관객에게 윙크를 보내고 친근한 인사를 건네고 그들에게 행복, 번영, 그리고 새해의 좋은 건강을 기원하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런 배려하는 행동들은 다시 한번 김호중이 뛰어난 아티스트이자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뿐만 아니라 친근하고 접근 가능하며 모두에게 사랑받는 사람임을 증명했습니다. 보령문화예술관에서의 신년 콘서트는 김호중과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기억에 남는 이벤트였습니다. 그의 모든 순간, 그의 웅장한 레드카펫 입장부터 관객과의 진심 어린 소통까지 그가 대중과의 깊은 연결과 그들의 변함없는 지지에 대한 그의 감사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겸손함, down to earth한 성격, 그리고 팬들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이 돋보여 이벤트를 더욱 잊을 수 없고 소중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김호중의 활동에 대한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 지지, 열정은 그에게 움직임을 주는 힘이며 그를 이런 아름다운 순간들을 더 만들고 그의 음악으로 계속해서 마음을 감동시키도록 밀어붙입니다. 우리가 그의 매혹적인 공연들을 더 기대하면서 계속해서 그에게 우리의 사랑과 감사를 표합니다.